어, 사실 외모라는 게 단순히 이목구비만이 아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저는 사실 특히 이제 남자 형제들한테도 이야기하고 싶은 게 사실 어, 형제들 같은 경우는 운동만 열심히 해도 달라지거든요.
음.
그리고 왜냐면 어, 제가 이제 어제도 한 청년 그 이제 이십 대 초반 청년을 만나서 좀 상담을 했는데 이야기를 나눴는데 최근에 이제 좋아하던 여자애한테 까였다고 되게 슬퍼하더라고요.
어. 음.
<laughs> 막 이런 이제 이런 이야기를 나누면서 뭐 외모에 대한 이야기도 나누고 했었는데 결국에 어 사실 이제 뭐가 됐든 지금은 취업 선상의 이야기지만 물론 그런 이야기도 하더라고요. 교회에서도 또 잘생긴 사람한테만 더 잘해주고 그러니까 그런 문화들은 사실 우리가 지양해야겠죠.
음. 네.
정말 우리가 무- 물론 사람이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닮아가고자 하는 공동체로서 그런 것들의 어떤 편견을 가지고 차별을 한다거나 그래서는 안 되겠죠.
음. 음, 음, 음.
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, 내가 해야 되는 노력도 있는 것 같아요. 내가 해야 되는 노력도.
그럼요.
그리고 또 저는 항상 이야기하는 게 젊은 시기라면은 더더욱 저는 어, 노력해 봤으면 좋겠어요. 언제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시기가 아니잖아요. 가장 예쁠 수 있는 시기고 아름다울 수 있는 시기인데 자기를 가꿔보는 게 되게 유익하다고 생각을 해서 운동이라도 좀 열심히 해봤으면 좋겠어요.
음.
사- 사실 이렇게 몸만 좋아도 그냥 좋아하는 사람들 많거든요.
음. 음.
어,
바디 프로필도 엄청
어.
네, 맞아요.
찍잖아요. 그죠? 음.
그런 것들 많이 하는데 진짜 운동이라도 열심히 하냐. 제가 아까 그 성형수술 이야기할 때 최후의 보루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. 그러니까 운동도 해보고 내가 꾸밀 수 있는 상태로 열심히 꾸며보고 그렇게 보면은 사실 웬만한 문제들이 해결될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
또 특히 형제들은 더더욱
맞아요. 음.
네, 네, 네.
그러다 보니까 좀 한번 다, 아, 외모 때문에 차별받네, 성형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좀 더 나를 어떻게 하면 가꿔볼 수 있을까를 생각해보고 좀 그런 것들을 시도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.
음. 음. 음.